와, 출발은 하는데요. 정말 날씨가 산에는 지금 비가 올 것 같고, 오늘이 3월 19일인데 서울에 눈이 왔다라고 하더라고요. 예뻐가지고 지금 배낭 메고 올라가는데, 배낭 메고 올라가는 거는 느낌이 또 달라요. 못 쓰겠어, 힘들어가지고. 와, 역시 그런 거 못 써요. 아, 잠깐, 진짜. 아, 너무 멋있다. 아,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. 아, 손 시려. 여름 장갑을 끼고 왔더니 막 눈 오고. 야, 너무 추워. 아마 제 생각에는 환희대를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천관산 올라올 때는 제가 환희대에 텐트를 치려고 했거든요. 웬걸요, 웬걸요, 꿈이었습니다. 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요. 좀 약간 view가 있는 곳에 치려고 아까 치다가 가방을 버리고 도망왔습니다. <laughs> 이게 영상이나 이런 거 보면은 아주 바위나 멋진 곳에 텐트를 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운이 굉장히 좋아야지만 가능한 것 같아요. 완전 고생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천관산에서 지금 비박을 하고 있어요. 아, 정말 아까 텐트 칠 때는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그냥 내려가야 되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. <laughs> 아, 굿모닝. 밤새 바람 소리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. 완전 나가기 싫어요. 추워가지고 텐트 위에 다 얼었어요. <laughs> 구름이 넘어가는 게 보일까요, 영상에? 금방 시야가 보였다가 또 안 보였다가 하는 게 구름이 막 넘어가고 있어요, 지금 산으로.
멋진 저기가 바다일 거죠? 바다인데 아, 운해처럼 느껴져요. 이야, 너무 멋있다. 운해인 것 같죠? 그 운해가 그 바다의 그 물과 일교차 때문에 운해가 생긴 것 같아요. 와, 완전 멋있네요. 저기 바둑판처럼 보이는 거는 아마 바다의 양식장인 것 같아요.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또렷하게 보이네. 와, 여기는 반대편의 모습입니다.
도착입니다. <laughs> 등산복을 벗었어요. 역시 정상에 오니까 좋네요.
예쁘다. 와, 지난번에 왔을 때 이 멋진 곳을 못 봤네요. 봉화대에서 다시 2.1km로 넘어가는 탑산사 주차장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바위가 말도 못하게 멋있습니다.
아, 너무 좋아서 가기가 싫어요. 정말 여기는 양 사방이 다 바위로 진짜 예쁜 곳이에요. 지난번에 여기를 못 본 게 너무 아쉽네. <laughs> 같이 오신 분들 너무 아쉽다.